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남측 입면도 해칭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A 부분 단면 상세도로 돌아가서 시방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레이어를 이렇게 텍스트 레이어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자, 지시선을 작성해 줍니다. 자, 적당한 길이의 선을 그린 후 수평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수평선의 길이는 백오십입니다. 자, 백오십 간격으로 개수만큼 offset을 하겠습니다. 자, offset을 다 했으면 시방 내용 중에서 길이가 긴 부분을 하나 만들어서 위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명령을 이용해서 자, 크기는 백, 자리 맞추기는 중간 왼쪽. 자, 이와 같이 작성을 한 후 이제 지시선에 맞춰서 이 텍스트를 위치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브, 자, 기준점은 삽입점으로 지정을 하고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 앞을 한 칸 띄고 나서 이제 개수만큼 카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사가 됐으면 이제 다른 위치, 즉 개수가 많은 곳에 있는 이 시방 부분도 자리를 잡기 위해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사하기 전에 먼저 레이어 창에서 텍스트 레이어를 제외한 나머지 레이어는 자물쇠를 채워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위치를 적절히 잡아서 복사를 한 후, 자, 지시선의 위치와 길이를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이 부분으로 개수만큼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개수가 많은 세 곳에 이렇게 카피를 했습니다. 이제 용머리 부분과 이 부분에 대한 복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적절한 길이의 지시선을 맞춰줍니다. 자, 다음은 개수가 하나씩 있는 곳에 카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위치를 잡아주고 이제 빠져있는 부분에 대한 작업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지시선을 적절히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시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있는 부분에 대한 자, 시방의 부분을 지시선과 텍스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지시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부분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를 적당한 곳에 복사한 후 자, 미러를 시켜줍니다. 다음 텍스트 선택해서 자리 맞추기를 중간 오른쪽으로 확인을 하고 자, 기호를 이용해서 비중단 공백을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뒷부분에 이렇게 빈 여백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에 있는 부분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 복사를 해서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지시선을 이와 같이 적절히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시방이 들어갈 위치를 이렇게 카피를 통해서 적절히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